안녕하십니까. 또 우리 마늘밭입니다. 참 마늘 보고 있어요. 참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히네. 다른 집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진짜 마늘이 올해는 잘 되네, 잘 돼. 굵기도 굵고. 지금 잎은 그진다 10장 뭐 이래 나왔습니다. 10장 나오고 난 뒤에 쫑이 나올라는가. 요 마늘 요거 한 개 시원찮은 거 있죠. 키도 작고 요거는 저번에 쌍둥이, 두 쌍둥이, 세 쌍둥이 된 거, 그거 혹시나 마늘 될까 싶어 심어놨더니 그거는 마늘이 안 되겠네요. 그리고 지금 오늘 제가 또 방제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. 예방적으로. 잎이 좀 끝마름, 이거는 이제 저번에 말랐던 건데 말라가지고 다 바스러지거든요. 오늘 방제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쫑이 올라오고 난 뒤에, 쫑 자르고 난 뒤에 괜찮으면 그냥 둘 끼고, 안 그러면 한 번 더 방제할 겁니다. 이 방제는 무조건 하고 예방적 방제가 최고거든요. 병 오고 난 뒤에 실컷 해보이 헛일입니다. 헛일. 어떤 분은 제 영상 보고 물을 너무 자주 준다고 그러던데, 우리 집은 이거 보면 전부 돌이죠. 이거는 완전 돌밭입니다. 돌밭. 이거는 뭐 제 태어나기 전에 큰 홍수가 먼저 넘어야 돼요. 홍수가 먼저 가지고 동네가 엉망이 돼 가지고 저 위에서 저수지가 터졌는 모양이에요. 근데 제가 정화 좀 먹는다고 땅을 파보니까 1m 50을 들어가니까 땅이 멀쩡하더라고요. 나머지는 전부 자갈입니다. 자갈. 완전 자갈밭인데, 저도 모친이 계속 농사를 지었지만은 제가 모친 돌아가시고 난 뒤에 자갈을 어마어마하게 주워냈습니다. 우리 애들하고 약 2년에 걸쳐 가지고 한 25톤 차로 치면 한 두 대 주워냈을 겁니다. 근데도 지금 신경 노타리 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 완전 자갈밭입니다. 또 보면 여기 잎마름병이거든요. 잎마름병인데 요건 저번에 약 쳐놓으니까 나았습니다. 나았고 오늘 또 한 번 더 치려고 하는데 요것도 지금 잎마름병 왔다 갖고 그렇습니다.
오늘 전동 분무기가 아니고 일반 분무기입니다. 전동 분무기 하니까 너무 빨리 쳐줘야 되니까 듬뿍 한 번 더 치더라도, 특히 잎마름 한번 왔던데 요런 데는 약을 좀 더 쳐야 돼요. 아따, 이래가 한번 올라올 때마다 시간 되면 한 일주일이나 열흘, 어떤 분들은 일주일만 치신다던데 저는 요새는 시간이 많아가지고 자주 올라와지는데 저는 시간이 없어가지고.
여기는 있잖아요.
예.
마늘이 조금 뭐랄까 말 좀 보태가지고 하면은 배도 팔뚝만 하네.
올해
와, 이렇게 굵어요, 이거.
우리 집뿐이 아니고
정말.
다들 잘 됐어. 올해 뭔 이유 때문인가 마늘이 다들 잘 됐으니까 이거 뭐 참, 또 뭐 잘 되면 또 뭐 정부에서 또 후레 쳐불 낀데 뭐 단가 후레 쳐뿌고 못 되면 수입할 끼고 뭐 벌써 양파는 수입했다 소리 들리던데.
그죠. 햇양파가 나와 있더라고요.
햇양파도 나왔는데 양파값이 조금 비싸다 싶어 또 수입해가지고 또 난리를 치기고. 이놈 정부가 수입할 줄밖에 몰라. 농민을 무기 살릴 연구는 안 하고. 근데 다른 데 쫑이 올라왔다 하던데 우리는 쫑이 하나도 없는데.
우리 것도 마늘이 두껍고 키도 크거든요. 근데 우리는 보니까 마늘이 똥이 아예 나올 생각 없는데.
생각이 없어. 지금 이파리는 많이 나왔는데 다음 게 올라오는 게 아무래도 쫑일 것 같아.
그런가?
그래, 쫑 올라오고 나면 쫑 자르고 난 뒤에 어째 또 보고, 그때 또 마늘 보면 보고 또 병 오면 쳐야지. 병 안 하다 하면 한 번 정도는 더 쳐도 될 거야.
근데 이제 이것만 하면 아까워. 이제 안 치면 안 돼요. 왜냐면은 좀 있으면 6월달 되면 뽑는 거 아닌가?
6월달 되면 뽑는데 한 달 전에까지는 쳐도 돼.
네.
근데 이거 방제 안 하다가 이래 좋은 마늘 한 방에 훅 가는수가 있거든. 내가 이렇게 시작하면 뭐 그것도 끝이지 뭐.
요즘 어떻게 키가 더 큰 것 같네.
<laughs>
그죠? 어이구야.
오늘 무름병하고, 무름병, 흑색성 균핵병, 그 다음에 잎마름병 세 가지 하고, 전착제. 전착제가 이거는 침투, 빠른 침투하는 거. 침투제 넣었습니다. 침투제. 전착제를 넣은 게 아니고. 뭐, 비 온다 소리 없어도 침투제 넣어놓으면은 마늘 잎에 빨리 침투가 되니까. 요쪽 마늘이 아주 좋거든요. 요쪽 마늘이 아주 좋으니까 올해는 씨를 이쪽에서 받아야 됩니다.
근데 왜 이쪽이 저 앞쪽보다 키가 더 큰 것 같아요.
키도 크고,
굵기도 더 좋고.
그러니까 이 씨를 여기서 받아야지. 이거 한 500개. 500개 맞나?
아니, 이쪽 말고 이쪽이에요?
응, 여기.
여기?
한 500개 이제 또 받아가지고, 아우, 작년에 나눔한다 했다가 괜히 혼났네. 나눔은 해드리긴 해드렸는데 작년에 혼났습니다. 나눔한다.
이제 올해는 어떡할 거예요?
올해는 500개 하면 200개 잡고, 뭐, 10,000개. 10,000개면 우리 심을 것밖에 안 되겠는데? 좀 더 할까?
아니, 작년에 나눔 했으니까.
네.
한 해는 또 건너뛰고, 그 다음 해. 안 괜찮아요?
그래도 되는데. 그래도 일단은 씨를 많이 만들어야 돼. 마늘은 이거 뭐, 우리 애들하고 갈라 먹는다 치도 우리 딸내미 뭐 좀 가져갈 끼고, 뭐 해보요. 우리 실컷 먹고 남습니다. 우리 형제들 좀 갈라 먹고. 그 뭐 씨 좀 더 한다고 또 작은 그것도 또 먹으면 되거든요. 그 씨했다고 못 먹는 건 아니니까. 오늘은 이렇게 또 예방적 차원에서 방제를 한번 하십시오. 잘못하면 마늘 한 방에 훅 갑니다. 한 방에 훅. 오랜만에 등짐 이거 지고 하는 전동 분무기 아니고 일반 분무기 하니까 좀 힘드네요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